이차함수의 최대와 최소 시작하겠습니다. 이차함수가 이제 이렇게 일반 형태로 나와 있는 상태에서 최대 최소를 물어봤을 때는 우선은 완전 제곱식꼴 해가지고 이제 표준형으로 이렇게 이제 바꿔줘야겠지. 표준형으로 이렇게 이제 바꿔줘야지만이 요 놈의 뭘 찾을 수 있어? 얘 꼭지점. 자, 꼭지점이 얼마가 돼? m, n이고, 그지? 뭐 이것도 뭐 축의 방정식, 축방정식 한번 써볼까? 축의 방정식은 뭐 x는 m이고, 그 다음에 또 a가 영보다 크냐, a가 영보다 작냐에 따라서 그래프 개형까지도 상상을 할 수 있겠지. 자, 그러면 봅시다. 제한 변혁이 없는, 즉 뭐 조건에서 x가 모든 실수라고 할 때를 우리가 이제 제한 변혁이 없다라고 이야기를 해줘요. 제한 변혁이 없다는 것은 x는 뭐다? 모든 실수다. 이렇게 생각했을 때 이제 요게 그럼 오른쪽에다 이제 그래프를 한번 그려봐야 돼. 오른쪽에다 그래프를 그려보면 x축과 y축이 이렇게 있다고 합시다. x축이 있고 y축이 있고, 그다음에 꼭지점이 m, n이 되는 거잖아. 그지? 그랬을 때 a가 영보다 크면은 그래프는 이렇게 아래로 볼록 이러한 그래프가 될 거야. 그죠? 그러면은 얘는 x는 어디에서? 요게 m에서 요 n이 뭐가 돼? 요게 x가 m일 때 요 n이 뭐가 돼? 가장 밑에 있는 거죠. 이게 최소값이 되는 거야. 그래서 x는 m일 때 최소값은 얼마가 돼? n이 되고, 최대값은 어때? 이게 쭉 올라가니까 어디까지 올라가는지 모르지. 그래서 이때는 최대값은 어떻다? 없다. 이렇게 써주면 되겠지. 그 다음 반대로 a 값이 영보다 작다라고 해봅시다. a가 영보다 작으면은 그래프는 어디로 볼록이야? 이렇게 위로 볼록, 이렇게 이런 그래프가 되겠지. 그지? 그때는 또 마찬가지로 x가 어디에서, x가 똑같이 m에서 그때 최대값이 n이 되는 거지. 그럼 반대로 이것도 보세요. 이렇게 됐으니까 이게 가장 높은 거니까 요, 요 m, n이 최대값이 되는 거고, 최소값은 밑으로 쭉 내려가니까 어디까지 내려가는지 모르지. 그래서 이것도 최소값은 어떻다? 없다. 이렇게 쓸 수가 있겠네. 그래서 이차항 계수가 양수냐 음수냐에 따라서 아볼이냐 위볼이냐에 따라서 최소값과 최대값이 될 수 있는 그러한 변화적인 성분을 기억을 해줘야 돼요. 그 다음에 그러면 오른쪽에 예제를 한번 볼게요. 오른쪽 예제를 한번 보면은 여기 잠깐 지우고 할게. 자, 이것처럼 이차함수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해라 라고 했는데 x의 범위가 따로 안 주어져 있지. 그때는 당연히 모든 실수로 생각을 해주고, 우선은 얘네들을 표준화해 줘야겠네. 삼으로 묶었더니 x제곱 빼기 삼, 육, 십팔이지. 이렇게 되고 이십오는 우리 밖에서 기다려 이렇게 했지. 그 다음에 요거의 반 삼, 삼의 제곱이니까 구, 구를 넣었다가 뺐다가 해줬죠. 이렇게. 그러면 삼에 요 놈을 쓰면은 x 빼기 삼에 뭐가 돼? 제곱이 되는 거고, 얘랑 얘랑 곱해서 나가잖아. 그럼 삼, 구, 이십칠 마이너스 이십칠에서 얘랑 얘랑 더하니까 얼마가 돼? 마이너스 이. 이렇게 이제 만들 수가 있겠지. 그럼 이 상태에서 x축과 y축 이렇게 그림을 그려놓고 이게 x고 이게 y라고 해봅시다. 그럼 꼭지점은 어디 있어? 꼭점은 요거 삼하고 마이너스 이가 꼭점이죠. 그래서 우리는 삼, 마이너스 이 얘를 꼭점으로 하고, 그 다음에 또 보면 어떻게 되겠냐? 그 다음에 또 이제 이차항 계수가 뭐예요? 삼으로서 양수니까 그래프는 아래로 볼록이 되겠다. 그래서 아래로 볼록인 그래프니까 이런 식으로 아래로 볼록인 그래프가 그려지겠죠. 그럼 보다시피 요 점이 뭐가 돼? 요 점이 최소값이 되는 거지, 그지? 그래서 얘는 x는 삼일 때 뭘 가져? 자, 최소값 얼마를 갖는다? 마이너스 이를 갖는다. 그럼 어차피 또 그래프는 이렇게 올라가는 거니까 어디까지 올라가는지 모르지? 그래도 마찬가지로 뭐는 최대값은 있다 없다? 얘는 없다. 이렇게 쓸 수가 있겠네요. 가능하죠? 자, 그 다음에 얘도 이것도 하나만 보여줄게. 얘네 같은 경우는 이차항 계수가 이제 음수여가지고 그럼 y는 하고 마이너스 이분의 일로 묶어줘요. 그럼 x제곱 되고 플러스 오는 밖에서 기다리라고 하고, 여기 봐봐. 얘랑 얘랑 곱해서 마이너스 이엑스가 있어야 되는 거니까 여기는 뭐가 필요해? 플러스 사엑스가 있어야 되는 거야. 이거 이해해줘야 돼. 얘랑 얘랑 분배했을 때 원래 값 이게 돼야 되는 거니까. 다음 사의 반, 이 이의 제곱 사를 넣었다가 뺐다가 이렇게 해주죠. 그래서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누구만, 요거만 완전 제곱을 써주면은 x 플러스 이의 제곱되고 얘랑 얘랑 곱해서 나가지? 그럼 약분해서 플러스 이가 돼. 플러스 이로 나가니까 플러스 얼마? 칠 이렇게 되겠네요. 그럼 얘도 똑같이 x축, y축 이렇게 해놓고 x축, y축 써보고 꼭점은 얼마가 돼? 마이너스 이, 얼마? 칠이 꼭지점인 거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차항에서 음수였으니까 위로 볼록이 되겠죠? 그래서 위로 볼록인 그래프의 개형을 그려보면은 위로 볼록이니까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죠? 그럼 보다시피 이제 요 점이 뭐가 돼? 요 점이 x가 마이너스 일 때 요 칠이 뭐가 돼? 이게 최대값이 되겠네. 그죠? 그래서 얘도 똑같이 한번 써보면은 x가 마이너스 이일 때 무슨 값을 가져요? 최대값 얼마를 갖는다? 칠을 갖는 거고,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최소값 요거는 마찬가지 어디까지 내려가는지 모르지, 그지? 그래서 최소값이 있다 없다? 너는 없다. 이렇게 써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자, 제한 변역이 있는 경우 x가 알파보다는 크거나 같고 베타보다는 작거나 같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그랬을 때는 어떡하냐? 구간을 정해주는 거야. 우리가 이제 그래프를 그린 다음에 x가 알파부터 베타까지다 뭐 이렇게 돼 있어. 이게 왜 m이 왜 들어있지? 아, 뭐 m이 뭐에 참, 그래. 이 x가 x에 x가 될 수 있는 게 뭐 m이라고 한다면은 요 중에서 요 세 가지를 구분해 보는 거야. 뭐냐 한번 써보자. 요 에프엠과 그 다음에 F 알파와 그 다음에 F 베타, 요거를 이제 눈으로 예쁘게 본 다음에 가장 큰 게 최대값, 가장 작은 게 최소값이 된다는 얘기가 되고, 그러면 이제 그림 봐봐요. 이렇게 이제 이렇게 함수 그린 다음에 알파부터 베타까지, 그럼 알파부터 베타까지 이렇게 끄는 거지. 그럼 그래프는 요것만 써서 가장 밑에 있는 거, 이게 뭐가 돼? 최소값. 그러니까 여기서는 요걸 잠깐 m이라고 한다면은 이때 y 값이 에프엠이 되겠지, 그지? 그게 최소값이고 요 최대값은 f 얼마가 베타가 최대값이 되겠다, 이런 얘기야. 그럼 오른쪽 그림에서도 요게 최소값이고 요게 이제 최대값인 거 볼 수 있겠지. 우리가 이제 그래프를 뭐만 선택하는 거니까 요것만 선택을 해주는 거니까 요 안에서 가장 작을 때가 최소값, 그치? 가장 클 때가 최대값, 최소, 최대 이렇게 찾자는 얘기야. 자, 어렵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마찬가지로 x가 m이 알파보다는 작고 또 베타보다 크다라고 할 때도 이때는 이제 요거는 이제 그거 봐야 돼. 뭐냐면은 요거 f 알파랑 그 다음에 f 베타 이거 중에 큰 값이 최대값, 그 다음에 작은 값이 최소값. 요것도 문제 나오면 그때 다시 이야기해 줄게. 뭐 이제 그래프만 가지고 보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오른쪽 예를 한번 볼게요. 보면 이런 거지. 우리가 이런 식으로 이차함수가 있는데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 구해보고 싶대요. 그럼 얘도 우선 표준화 해가지고 그래프를 그리는 게 우선입니다. 요놈을 표준화해 보면은 y는 해놓고 x제곱 빼기 이엑스. 우린 머리가 좋으니까 이거 삼을 그냥 일 더하기 이로 쪼개자. 그럼 더하기 일 더하기 이로 쪼갤 수 있겠지? 그렇게 되면은 요 놈이 이제 완전 제곱식이 되죠. 그래서 얘는 어떻게 돼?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이. 이렇게 이제 표준화가 끝나겠죠. 그럼 요 놈을 가지고 이제 그래프를 그려보면 이렇게 해가지고 너가 x축, 너가 y축이랑 해놓은 다음에 꼭지점을 보니까 얼마냐? 일, 이. 너가 꼭지점이 되겠다. 자, 그 상태에서 이제 보니까 어랍 이차항의 계수가 일 양수네. 그럼 그래프는 아래로 볼록인 그래프가 되겠네요. 그래서 아래로 볼록인 그래프인 이러한 그래프가 완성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자, 근데 첫 번째 x가 마이너스 일부터 이까지였대. 그럼 마이너스 일부터 이까지 여기가 이라고 해볼까? 이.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필요한 거는 뭐가 되겠어? 요렇게 마이너스 일부터 이까지니까 우리에게 주어지는 그래프는 뭐만 선택을 해주는 거야? 그래프 요것만 선택해 주는 거야. 요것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 그랬을 때 요거 일일 때 함수값, 이일 때 함수값, 마이너스 일일 때 함수값, 요 세 가지 중에서 큰 게 최대값이고 작은, 가장 작은 게 최소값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보면은 어차피 요거 얘가 뭐가 돼? 이거 이게, 이게 당연히 최소값이 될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은 보이지, 그지? 가장 밑에 있으니까. 그럼 에프 일이 최소값이니까 일 넣었을 때 최소값 얼마가 돼? 이가 최소값이 되고, 최대값은 선생님이 그림을 좀 이상하게 그렸지만 여기서 한 칸 가는 거랑 여기서 두 칸 가는 거랑 얘가 더 훨씬 더 많이 올라와 있겠지, 그지? 그러면은 그때 이제 요게 뭐가 돼? 얘가 최 최대값이 되는 겁니다. 그럼 최대값은 얼마가 돼? 에프 마이너스 일의 함수값이 최대값이니까 마이너스 일을 넣어주면은 여기다 넣어줄까? 마이너스 일, 이의 제곱 사, 사하고 이 더하니까 육이 최대값이 되는 거 알 수 있겠네요. 자, 똑같은 그림이야. 똑같은 그림인데 얘는 마이너스 일부터 영까지야. 그럼 마이너스 일부터 영까지면은 오른쪽에서 그림을 또, 아유, 또 그려야 되나? 한 번만 다시 그릴게요. 빠르게 그리자. 이렇게 이렇게 있고, 이게 여기가 이제 x, 너가 y라고 해놓고, 아까 이 꼭점이 얼마였어? 일, 이였고 양수니까 아래로 볼록 이러한 그래프가 그려졌던 거죠. 이렇게 이렇게 그려진 상태에서 정역이 마이너스 일부터 영까지, 여기네, 여기. 그러면은 마이너스 일부터 영까지, 그죠? 그럼 우리는 또 라인을 뭐만, 골, 뭐만 골라줘야 돼? 여기랑 여기에 해당된 요거만 선택을 해주는 거야. 요거 때문에. 자, 그러면 보다시피 마이너스 일 때 가장 높으니까 요때가 뭐가 되겠어? 요때가 요때가 뭐가 돼요? 최 최대값인 에프 마이너스 일이 되겠지. 그럼 마이너스 일 넣어주면은 얼마가 돼? 아까 육이었지, 그죠? 육이고, 얘가 뭐가 돼? 여기가 이제 최 소값이 되는 에프 영이 되겠네. 영 넣어주면은 여기다 넣는 게 편하겠다. 영, 영 넣어주면 삼이잖아, 삼. 이렇게. 그래서 최대값과 최소값을 각각 가볍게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두 가지를 다 구해봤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공통 부분이 있는 경우에 최대 최소를 이제 구해봐라, 이렇게 나와 있어. 그럼 공통 부분이 있는 것도 그냥 하면 돼. 첫 번째 내용 보면은 공통 부분이 있으면은 어떻게 해라? 그 공통 부분 한 문자로 뭐 하자? 우리가 이제 치환을 먼저 해주면 되겠죠. 치환을 해서 새로운 문자로 이제 새로운 함수 형태로 이제 바꿔주고, 그 다음에 x의 값의 범위에 따라 새로운 함수의 최대 최소를 구해서 치환된 함수의 뭐도 설정해줘야 돼? 범위도 설정해줘야 돼. 범위. 즉 정의역이 새로 바뀐다는 얘기야. 새로 바뀐 함수에 의한. 그래서 새로 바뀐 놈의 함수의 범위를 구해주고, 그 다음에 치환된 새로 만들어진 그 함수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해주면 되겠다라는 얘기죠. 이게 뭔 소리냐? 예를 들어서 밑에 걸 한번 해볼게. 자, 밑에 걸 한번 보면은 이런 거야. 자, 밑에 걸 보니까 이렇게 돼 있어. x가, x가 지금 영부터 삼까지, 그 다음에 함수 이렇게 생겼을 때 이 함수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해보라고 했잖아. 근데 예쁜 눈으로 보니까 이거 똑같은 게 숨, 숨어 있지? 그래서 요 놈을 이제 치환을 해줍니다. 그럼 어떻게 되냐? 보세요. x제곱 빼기 이엑스 플러스 삼, 얘를 뭐로 치환을 해? 이렇게 티원으로 치, t로 치환을 해봐. 그러면은 함수는 바뀌지. y는 되고 요 자리에 t를 넣어주면은 얘는 얼마가 돼? 아이구야. 얘는 t제곱에 마이너스 사티 플러스 사라는 새로운 함수가 만들어지겠지. 그지? 그러면 이제 새로운 함수에 뭘 찾아야 돼? 변역, 즉 범위를 또 구해줘야 돼. 근데 여기 보세요. 요거, 요걸 가지고 x가 영부터 삼까지였기 때문에 t의 범위가 어디까지인지를 만들 수가 있어요.
그러면 요 놈을 다시 데리고 와서 얘를 표준화해 줍니다. 그럼 t는 어떻게 되냐면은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아까 앞에서 한 것처럼 삼을 일 더하기 이로, 이로 쪼갤 수가 있겠죠. 일 더하기 이로 쪼개주면 요까지가 완전 제곱식 x 마이너스 일의 제곱되고 플러스 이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이놈이 이제 새로운 함수가 된 거니까 이거 보세요. 가로축이 x축이고 이제 세로축이 이제 t축이 되는 거야. 요거 x에 대한 t에 대한 함수이기 때문에 그래서 요거는 일, 이가 꼭지점, 일, 이가 꼭지점이고 이차항의 계수가 양수였지. 그래서 아래로 볼록 이런 이차 함수가 되겠네. 그래서 이차 함수가 양수니까 이차항의 계수 양수니까 아래로 볼록 이러한 그래프가 될 거야. 이렇게. 자, 그런데 정의역이 어디부터 어디까지였어? 앞에 영부터 삼까지였죠? 그럼 이제 영부터 이, 삼 여기까지가 정의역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그럼 보다시피 우리는 이제 뭘, 뭘 선택을 해줘야겠어? 그래프를 여기부터 여기까지 해서 그래프를 요거만 선택을 해주면 여기만. 그럼 딱 봐도 요때가 뭐가 돼? 요때가 최대값이 될 것 같고 요때가 뭐가 되겠어? 최소값이 될 것 같지? 요 max가 최대고 뭐 요 미니멈이 최소가 되는 거야. 그러면은 한번 계산해 보자. 그럼 최대값은 에프 삼이 최대값이니까 여기다가 삼 넣어주니까 이 이의 제곱 사, 사 더하기 이니까 최대값은 육이 되는 거고 최소값은 에프 일이 최소값이지. 일의 최소값은 얼마가 돼? 이가 되겠네. 그래서 자 보면은 이제 그래서 이제 알 수 있는 게 이제 t의 범위가 어떻게 돼요? t의 범위가 이보다는 크거나 같고 육보다는 작거나 같다. 이렇게 이제 t의 범위를 찾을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이제 요거 이렇게 찾아놓은 t의 범위가 이제 어디로 가는 거야? 여기로 가는 거야. 이렇게 여기로 이렇게 새로 왔습니다. 이렇게. 그럼 이제 이것만 풀면 되는 거예요. 그럼 요 놈을 또 다시 정리를 한번 해보면은 얘가 어떻게 만들어지냐면 이걸 보세요. 또 표준화할 수 있겠네. 요 놈이 표준화되면 완전 제곱식이네. 얘는 그냥 뭐야? 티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 되겠다. 그죠? 그러면 요 놈을 이제 또 그래프를 그려. 자, 가로 세로 했는데 이번에는 가로축이 t축이고 세로축이 y축이 되는 거야. 이것 때문에 t 썼고 세로축은 y 썼고, 그 다음에 꼭점은 이, 영이죠. x축에 접하는, t축에 접하는 이차 함수네. 여기가 이라고 해봐. 그 다음에 이차항의 계수 양수였으니까 아래로 볼록 이러한 그래프가 되겠지? 그래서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이쁘게 만들어지겠습니다. 자, 그런데 정의역은 지금 어디부터 어디까지였어? 이부터 육까지였죠. 그러면 이부터 <clears throat> 여기가 육이라고 한다면은 우리는 그래프를 어디만 선택해줘야 돼? 요거 요거에서 요거만 선택을 해주는 거야. 그럼 그때 최대값과 최소값을 물어봤으니까 여기서 이제 정리해주면 t가 이, 일일 때, 그치? 무슨 값을 가져요? 얘는 최소값을 갖겠다.
자, 최소값 얼마를 가져요? 영을 갖는 거고, t가 육일 때 무슨 값을 가져? 최대값 얼마를 갖는다? 육 넣어주면 어떻게 될까? 여기다 육 넣어주니까 사, 사의 제곱 십육이 되겠네. 십육, 요것이 이제 최대값이 되겠죠. 그래서 최대값과 최소, 최소값과 최대값을 구할 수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x가 얼마일 때를 물어본 경우가 있어. 그럼 x는 자, 이걸 이일 때라고 하면 안 돼. 다시 원상태로 가야 돼. 요게 이제 t가 누구야? 요 이니까 요걸 넣어가지고 요걸, 요걸 여기다 넣어가지고 x가 언제인지를 또 찾아줘야 돼. 그거는 지금 하지 맙시다. 그 다음에 밑에 예제를 잠깐 보면, 자, 활용 형식의 문제인데 오늘 요거까지만 딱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어려울 수 있지만 뭐 우린 똑똑하니까 자, 금방 할 수 있을 거야. 아이고야. 자, 요 놈을 보도록 할게요. 얘를 보니까 오른쪽 그림에서 지금 이게 포물선이 이쁘게 이렇게 있죠. 그 다음에 뭐 x축과 이렇게 만나고 뭐 그랬대. 그래서 요 안에다가 직사각형을 이렇게 그릴 건데 그 직사각형의 둘레의 길이의 최대값을 구해보고 점 A는 일사분면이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오케이. 자, 그럼 얘는 이제 어떻게 이제 시작을 해줘야 되냐면은 이게 좀 좁을 것 같은데 이제 좀 이, 이동을 하자. 여기로 오라고 하자. 자, 이렇게 놓고 여기서 생각을 해볼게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렇게 이제 우선 가지가지를 봐야 돼. 얘를 보면은 여기에서 얘가 x축과 어디에서 만날지 생각을 해보니까 얘를 마이너스 x로 묶어보자. 그러면은 x 마이너스 십 이렇게 이제 묶여지지, 그지? 요거 보여요? 요 마이너스 x로 묶은 거야. 이렇게 하면 요거 되고 이렇게 하면 요거 되니까. 그럼 이게 는 영이라고 한다면 x축과 만나는 게 영하고 얼마가 돼? 여기가 십이구나. 이렇게 이제 찾을 수가 있겠죠. 오케이. 자, 그러면 그렇게 해놓은 상태에서 우리는 이제 둘레의 길이를 구할 건데 여기 보세요. 요 점 A를 기준할 거야. A를. 점 A의 x좌표를 A라고 나오죠. A. 그러면은 여기가 이제 요 B가 A, 영이 되겠지? 그럼 이렇게 이제 따라 올라갑니다. 따라 올라가면 y 값은 얼마가 되냐면은 여기다 A만 넣어주면 되겠네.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A 제곱 플러스 얼마? 십 에이. 이렇게 이제 점, 점 A의 값을 찾을 수가 있겠지. 자, 그 다음 보면은 여기서 이렇게 A만큼 온 거잖아. 그지? 그럼 점 C의 좌표도 십에서 이렇게 A만큼 올 거야. 그럼 점 C의 좌표는 십 마이너스 얼마가 돼? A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십 마이너스 A, 영이라고 해줘야겠다. 다시 한번 좌표니까 여기는 십 마이너스 A, 영. 여기 이제 점 C의 좌표가 되는 겁니다.
자, 보이죠? 요 A를 기준으로 본 거야. 점 A의 x좌표를 A로 본 거야. A로. 그러면은 y좌표는 여기다 A 넣어주니까 이렇게 되고 마이너스 a제곱 더하기 십 에이가 되고 b는 a, 영. 그치? 그 다음 c는 어차피 여기 영하고 십이었잖아. 요만큼에서 a만큼 왔으면 요만큼에서 a만큼 왼쪽으로 오니까 십에서 a를 뺀 십 마이너스 a, 영이 되는 겁니다. 여기까지. 자, 그러면은 우리가 지금 구하고 싶은 건 뭐냐면 요 안에 있는 요 안에 있는 요 직사각형의 둘레의 길이잖아. 그럼 직사각형의 둘레 길이는 뭐야? 가로 세로 한 다음에 두 배 곱해주면 되겠지, 그지? 그러면은 빨간색으로 해보자. 요 길이는 얼마야? 요 길이는. 요 길이는 당연히 어디에서? 여기에서 요거를 빼주면 되겠지. 그치? 그럼 어차피 B의 x좌표가 A고 C의 x좌표가 요거니까 오른쪽에 있는 어디에서? 여기에서 요거를 빼주면 그 거리가 나와요. 그럼 거리는 뭐야? 십 마이너스 A에서 A를 뺀 게 되겠지. 요게 이제 뭐가 돼? 비씨의 길이가 되는 거야. 그럼 십 마이너스 얼마? 이 에이가 비씨의 길이가 될 테고. 그럼 위에서, 위에서 그러면 에이비의 길이? 에이비 길이는 어차피 요 길이잖아. 요 길이. 요 길이는 점 A의 무슨 좌표? <clears throat> Y좌표가 길이가 되겠네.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얼마? 십 에이. 이렇게 이제 에이비의 길이하고 그 다음에 비씨의 길이를 각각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구해놨어요. 그럼 이제 이거 가지고 이제 그거의 몇 배? 두 배만 하지만 이제 뭐가 돼? 우리가 원하는 둘레의 길이가 되는 거야. 응? 자, 둘레의 길이. 그럼 여기다 식을 한번 세워볼게요. 그럼 둘레의 길이는, 둘레의 길이를 L을 해볼까? 둘레의 길이는 누구랑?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십 에이에다가 더하기 십 마이너스 이 에이. 요거 두 개 한 거야. 요거 요거 더하고 그거의 몇 배? 두 배 한 게 둘레의 길이가 되겠다. 이렇게 볼 수 있겠지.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이게 함수 형태니까 정의역도 봐줘야 되거든. 그러면 점 A좌표 A 있지. A. A라는 것은 요, 요 안에다가 정사각형이, 아, 사, 직사각형이 만들어줘야 되는 거니까 그 A 값은 영부터 어디까지? 십 사이를 왔다리 갔다만 해야 돼. A가 여기 있거나 A가 여기 있으면 안 돼. 그래서 A의 범위는 영보다는 크고 십보다는 작다. 이렇게 A의 범위도 살짝 오른쪽에다가 써줘야 되는 겁니다. 이렇게 이제 봤지. 근데 십도 안 되겠다. 십으로, A가 이제 십으로 오면은 이게 이제 모양이 또 이상하지, 그지? 여기 절반인 이거 오까지만 가자. 십까지도 좀 그래. 오까지만 보낼게요. 이렇게. A가 이제 A가 모양이 A가 일로 오고 뭐 D가 일로 가면 좀 안 되니까 이렇게 이제 놓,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이렇게 놓고 요걸 가지고 이제 표준화를 해주는 거야. 그럼 표준화를 한번 해보면 요 안에가 먼저 정리가 되겠네. 그치? 요거를 정리를 한번 해보면 어떻게 되냐? 얘는 마이너스 a제곱에다가 플러스 팔 에이에다가 플러스 십이네. 그지? 그러면 거기다 마이너스 이를 곱했어. 그럼 마이너스 이 에이 제곱 이 팔에 십육 에이 그 다음에 이십 이렇게 되겠죠? 그럼 이제 얘를 이제 다시 표준화 해줍니다. 그럼 마이너스 이로 묶어서 a제곱 빼기 얼마? 여기 팔 에이가 있어야겠지? 이십은 밖에서 기다려 이렇게 해놓고 보이죠? 이렇게 하니까 이거 되고 이렇게 하니까 이거 된 거야.
그럼 팔의 반 사, 사의 제곱 십육, 십육을 넣었다가 뺐다가 해주고 그럼 마이너스 이에 요 놈만 써주니까 어떻게 돼? A 빼기 사의 제곱되고 얘랑 얘랑 곱해서 나가니까 플러스 삼십이로 나가지? 그럼 더하니까 얼마가 돼? 오십이가 되겠네요. 그러면 요 놈을 또다시 이제 그래프를 그려봅시다. 그려, 그려보면은 그래프가 이렇게 되는 거지. 요게 이제 A축이고 요게 이제 L축이라고 한다면 꼭지점은 사, 얼마? 오십이가 꼭지점이 되고 그 다음에 이차항의 계수가 음수니까 위로 볼록 이러한 그래프가 되겠지. 위로 볼록인 그래프가 되는데, 자, 그래프가 이제 뭐 요렇게, 요렇게 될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응? 이렇게 되는데 우리는 정역이 어디부터 어디까지였어? 영부터 오까지였죠. 그럼 영이 여기고 오가 여기라 해봅시다. 그러면은 자, 거기 는은 안 되니까 구멍이 뚫리고 우리는 그래프를 요것만 선택을 해주는 거예요. 요것만. 여기 보이죠? 그래프 요것만 선택을 해주는 거, 여기만 여기만 선택해 주는 건데 우리가 지금 찾는 건 최대값이니까 그냥 당연히 얼, 얼마일 때? 사일 때 오십이가 뭐가 되는 걸 알 수 있겠어? 최대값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자, 이렇게 둘레의 길이의 최대값은 뭐다? 얼마다? 오십이가 우리가 찾는 둘레의 최대값이 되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해가지고 활용 문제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